아, 네. 지금 저는 광화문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광화문 광장이 아, 일 년 구 개월의 공사 끝에 어, 광화문 광장을 오늘 준공식을 한다고 해서 나왔는데, 아, 예상보다 일찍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는 바람에 어, 지금 아, 촬영이 지금 어, 제대로 원활하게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것이 오늘 행사가 이루어질 이제 무대입니다. 무대 뒤쪽으로는 어, 세종대왕의 지금 동상이 보이고 있고, 어, 저는 지금 현재 오늘 어, 종로구에 계시는 어, 대한민국 재향군인의 그 종로 지회장님을 모시고 오늘 특별히 제가 이제 안내를 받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거 저기 뭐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회장님 나오셔가지고 특별히 안내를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아유, 이게 비도 많이 오고 이러는데 갑자기 예상외에 이렇게 쏟아기가 쏟아져 가지고 저도 당황하네요. 저희 앞쪽으로 약간 좀 옮기시죠.
네.
자, 여기 지금 오늘 그 광화문 광장에 준공식을 하게 됐는데, 회장님도 이쪽 지역에 종로구에 계시니까 주변의 연원이라든가 아니면 이때까지 하시는데 굉장히 많이 수고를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도 조사를 해보니까 회장님이 뭐 큰 힘을 썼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남다르게 어, 그런 신경을 많이 쓰시고 하셨기 때문에 아마 오늘 이 준공식이 남들보다 더 특별하실 것 같은데, 어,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이 세종대로 한 축에 과거 그 군사정부 때는 아마 그 군사정부의 그 위력을 자랑하는 어, 광화문 그 세종대로였습니다. 아, 자유 민, 민주 물결이 흐르면서 어, 광화문 광장이 이 차, 삼 차에 거쳐서 오늘 어, 근 어, 이 년 만에 조성을 하게 됐는데, 참 많은 인파로 인해서 광화문 광장이 역사에 재조명되는 그러한 그 지역이 됐으면 하면서 또 또한 문화로서 오늘 아시다시피 저기 광화문 광장 진모락이라고 명칭을 하지 않습니까? 새로운 빛을 통해서 길을 맞이해서 대한민국의 운을 다시 모자라는 역사적인 뜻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쪽 보면은 수족관에 보이는 영상 보이죠?
음.
예. 디지털 영상 문화 보이고요.
아, 저 벽에 지금, 예.
네, 저거는 이순신 장군이 그 수중 그 명량해전의 그, 그 바다의 속을 우리가 진입하는 그런 영상을 재현하면서 수중 영상도 준비한 것 같습니다.
어, 어,
앞으로 많은 리모델링과 좀 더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더 많은 어, 광화문 광장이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고 어, 국가관을 생각할 수 있는 우리의 장, 역사의 장이 될 거로 생각합니다.
아, 예.
어쨌든 좀 더 많은 어, 분들이 참여하셔가지고 즐기고 나라 사랑하는 모습을 에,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실시간으로 하나 손질이 안 돼요.
좀 내려가 보죠.
예, 내가 이거, 이거 손질하는 거.